멱살만 잡았겠습니까? 머리채 다 꺾고 머리털을 다 뽑아도 시원찮을 거 아닙니까? 김순덕 할머니 팔아먹을 게 없어서 위안부 할머니 이름 팔아먹고 해결도 되기 전에 국회의원 되는 게 말이 되느냐. 말씀이 구구절절 맞지 않습니까? 저 인간들은 진짜 일본을 욕할 게 아니라 일본과 일본 국민들한테 수치심을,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수치심을 안겨준 자들입니다. 저 인간들은. 정대협 수요집, 수요 집회, 오늘 저 집회입니다. 미끼, 할머니 이용, 할머니를 미끼로 이용해갖고 지방에서 다음 내용이 뭐냐. 낡은 봉고차에 태워 데려와 문제 해결보다 자기네 일자리 걱정. 이천십사 년 김할머니 그림, 김순덕 할머니 그림 교황에게 전달하고, 어? 이런 짓 하면서 전 세계를 상대로 앵벌이라고 하는 앵벌이 짓은 다 했습니다. 저 인간들은 인간일 수가 없는 인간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나와서 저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기자들이 가서 열심히 취재하고 있는데 저 기자들, 저 언론사들 진짜 나중에 심판받고 책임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 정의연대가 윤미향이 저렇게 성장하도록 만든 집단이 바로 지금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친여 세력들, 그리고 지금 친여, 지금 모든 언론들이 윤미향이가 저렇게 성장하도록 만든 장본인들입니다. 공범들입니다. 공범들. 사회적 범죄를 저지른 공범들이 바로 저 정의연대와 더불어민주당에 속해 있는 인간들, 그리고 친여 인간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전 언론인들이 저는 이 대한민국 오늘날 이렇게 수치심을 안겨준 사악한 집단의 공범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이어서 멀리 광주에서 올라온 우리 왕자님께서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계신 기자 여러분들께 좀 여쭙고 싶어요. 진짜 저 사람들 이해가 안 가죠. 욕을 하지 말라는데 욕이 나올, 나오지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야, 너희들 거기서 노래 틀고 춤추던지 그냥 돈 달라고 해. 이거 돈 달라고 쇼하는 거 아니에요. 위안부 할머니를 위한답시고 돈을 그렇게 모아놨는데 할머니들이 받은 돈이 없대요. 뭐 어렵게 갈 거 있어요? 그냥 야, 니들 돈 달라고 해. 그냥 피켓을. 니 돈 달라고 하려는데 춤이 그게 뭐냐? 노란색 옷 입고 와서 뭐 너희들 노래 내고 발전이 없냐? 그죠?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아니잖아요. 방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심미자 할머니께서는 그 위안부 명단에도 없답니다. 왜? 윤미향이한테 눈밖에 나서 윤미향, 야, 윤미향이가 김일성이야? 윤미향한테 찍히면 그 위안부 리스트에도 없냐?
답답하잖아요. 술집에서 삼천삼백만 원을 썼다고 합니다. 삼천삼백만 원 뭐 했었겠어요? 우스갯소리로 호빠간 거예요, 저것들. 펜션에 할머니 쉼터에 할머니들이 못 쉬게 하고 지그들이 거기서 술잔치를 벌였답니다. 삼천삼백만 원 어디다 썼겠어요? 지그들끼리 물고 빨고 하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벌써.
윤미향 <laughs> 소득세를 오백사십만 원 냈답니다. 부부가 오백사십만 원 내려고 한다면 연봉이 부부 합산 육천도 안 돼요. 근데 딸내미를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버렸습니다. 그렇게 반미를 외치는 집단들이 자기들 딸내미들은 싹 다 미국으로 보내버려요. 답답하지 않아요? 그래서 윤미향이가 뭐라고 했냐? 장학금 받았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장학금은 시민권자가 아니면 받지 못합니다. 반나절 만에 말을 바꿉니다. 간첩 사건으로 위로금 받은 걸로 냈답니다. 왜 계속 구라를 치냐 이거야? 들리잖아. 오월 정신이 뭔데? 돈 모아갖고 빙단 쳐갖고 너희들 배떼지 세우는 게 오월 정신이냐? 아, 오월 정신이냐고. 오일팔이나 니들이나 왜 이렇게 숨기는 게 많아? 너희들 그러면 진짜 낯짝이 어마어마하게 두껍다. 파운데이션 뭐 쓰냐? 무슨 파운데이션 써야 너희처럼 낯짝이 두꺼워? 들리잖아. 욕하지 말래서 욕을 못해. 파운데이션 뭐 쓰냐고 그거 좀 알려줘. 기자 여러분, 제가 요즘 생활고에 시달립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왜 올라왔냐? 돈 벌라고 왔어요. 돈 벌라고. 야, 돈 좀 버는 법 좀 알려줘봐. 나도 좀 모금 좀 해봐봐. 여러분, 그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눈앞에서 벌어지지만 기자들은 저쪽을 취재하고 뭐가 신난다고 춤을 춥니다. 북한에서 꽃보리 합창단을 보는 것 같아요. 윤미향이를 규탄해야 됩니다. 어찌서 국회의원으로 들어갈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해찬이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뭐 별일도 아닌데 신경 꺼라. 조국이가 그랬어요. 트위터에. 범죄자들이 항상 이야기하는 레파토리가 똑같다고. 별일 아닌 게 그럼 너희들은 일본한테 뭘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말하는 친일, 친일파가 너희들처럼 후원금 이빠이 니들 배 채우는 데 쓰는데 비판하는 거라면 나 친일파 할란다. 야, 들리잖아. 뭔 소리해. 돈 버는 법 알려줘. 삼천삼백만 원으로 뭐 했냐고. 저것들 돈 모아서 사드 반대, 사드 설치 반대 집회에 돈 보내고 김제동한테 천오백만 원 갖다 바치면서 돈 벌 궁리나 이빠이 하고 있습니다. 저것들 싹 다 몰아낸다고 반드시 생각합니다. 돈 버는 법 좀 가르쳐줘라!
벌써.
가르쳐줘!
잘한다.
가르쳐주라고!
잘한다.
나도 집 좀 이사하자! 야, 내 아들내미 미국으로 유학 좀 보내게 돈 버는 법 좀 알려줘!
기자 여러분들 반드시 기사로 잘 내주십시오. 저희 목소리가 상식, 상식에 벗어난 생각입니까? 상식에 벗어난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짓거리잖아요. 일본에게 뭘 배상해? 윤미향한테 배상하라 해! 그리고 대한민국의 만연한 페미단체들! 너희들 여자 이용하면 지랄 발광을 떠는데 왜 지랄 발광 안 떨어? 할머니 여성 아니야? 육십 넘은 여자도 아니냐? 할머니들 이용해서 지들 배때기 씌우잖아. 왜 가만히 있냐고. 너희들 페미단체들 뭐 너희들 입맛, 입맛에만 맞게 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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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 인권 안 그러냐? 일본이 위안부 할머니 이용해. 너희들이 이용하고 있네. 그럼 너희들이 다 일본 놈들이야. 너희들이 일본 놈들이라고. 할머니 이용한 일본 놈들 싫다며. 너희들은 할머니 이용 왜 하냐? 제 말 틀립니까 기자 여러분들? 그쵸?
맞습니다. 맞아요.
맞는 말이란 말입니다. 할머니 앞서 돈 벌고 펜션 가고 삼천삼백만 원 술 처먹고 자식 유학 차 보내지 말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아, 잘한다.
예, 우리 잘생긴 왕자가 아, 아주 좋은 말 잘했습니다. 예, 윤미향이는 저거 국정조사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해서 윤미향이가 개인 계좌에 얼마나 많은 돈, 돈을 모았는가 반드시 밝혀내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윤미향이가 개인 계좌를 깔아갖고 확대시킬 때 역할을 하는 놈들이 많습니다. 누구? 문성근이. 문성근이가 개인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이런 데 다 윤미향이 개인 계좌 깔아서 돈 모으게끔 도와줬습니다. 박정, 현재 또 민주당 국회의원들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아, 이 한국대학생연합이라고, 아, 이거, 이거는 반국가단체입니다. 한총련, 후신, 이런 단체들도 열심히 계좌 열심히 퍼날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윤미향이가 모은 돈을 갖고 사드 반대하는 단체, 이적단체, 친북단체에 대해 돈을 많이 지원했습니다. 할머니들에게 지원하라고 하는 돈은 지원하, 지원은 하지도 않고 할머니들은 억울하게 일본군보다 더 아픈 고통을 느끼면서 할머니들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모아갖고 순 이런 데 돈을 썼습니다. 거의 반대한민국, 진짜 이 인간들은 대한민국 국민일 수가 없는 인간입니다. 윤미향, 대한민국 국민일 수가 없는 인간입니다. 윤미향의 남편 김삼석이 간첩 아닙니까? 간첩입니다. 남매 간첩, 간첩입니다. 일, 일부 선수했지만은 간첩, 명백한 간첩입니다. 지금 보면은 정의란 이름으로 행동했던 자들이 거의 간첩, 반국가 사범들, 그리고 반대한민국 사범들, 이들에게 이 귀한 돈을 모아갖고 다 그들 뒷바라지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의연대가 이렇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지금 케이비에스부터 시작해서 뭐 모든 언론들이 보호를 했습니다. 방어막을 쳐줬습니다. 그리고 방어막을 쳐줄 때 했던 말이 친일 세력들이 이제 공격한다고 했습니다. 이건 친일과 반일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정의와 불의의 문제고 반드시 올바름의 이름으로 저들은 심판받고 이 땅에서 사라져야 될 존재들입니다. 예, 바로 이어서 자유연대 김상진 총장께서 짧게 발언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자유연대 사무총장 김상진입니다. 어, 이 사태가 터지고 나서 저희들이 지금 여기 기자회견과 어, 집회를 지금 계속 이어갔는데, 이 위안부를 팔아서 어, 돈을 배불리는 이 적폐 세력들의 그 행위가 계속 민낯이 지금 밝혀지고 있는데, 어젯밤에는 저희가 어, 안산, 안산에 그 안성에 그 쉼터에 갔습니다. 쉼터에 가봤는데, 쉼터가 저희들이 가봤던 그 쉼터는 정말 깡촌 중에 깡촌이었습니다. 엄청나게 차를 타고 들어가서 그 절간 옆에 예, 그 땅도 얼마 되지 않는 시골, 시골에 얼마 땅도 되지 않는 데를 부지로 해서 어, 집이 지어졌던데 정말 아담한 집이었습니다. 그런 집을 제가 만약에 칠억을 주고 그 돈을 그 집을 사겠냐고 물어봤을 때 저는 안 살 것입니다. 오억을 주고 팔 테니까 사봐라 그러면 안 살 겁니다. 사억 주고 사봐라 안 삽니다. 삼억 주고 살아도 안 살 것입니다. 저라면은 제 돈이라면은 그 집 절대 안 삽니다. 뭐 미쳤다고 그 시골 땅에서 어? 그 집을 사겠습니다. 밭, 그 집 바로 옆에 밭이 있습니다. 그 밭을 받고 형질 변경해서 어, 집을 지은 것 같은데 거기다가 어, 칠억이 넘는 돈을 주고 인테리어 일억을 발랐다고 하는데, 저희들이 바깥에서 외관을 봤을 때는 인테리어 일억을 발랐다는 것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할머니들한테 지금 나간 돈이 그 정의연대는 근 이십 퍼센트 이하, 모금한 금액의 이십 퍼센트 이하, 그 나는 그 이십 퍼센트 이하, 할머니들 수십, 할머니들을 위해서 모금한 돈이 수십억인데 그 돈들을 다 할머니들한테 주지 않고 지금 쟁여놨습니다. 저는 그 목적이 할머니들 돌아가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지 않느냐 그 생각이 듭니다. 할머니들 돌아가고 나면은 그 돈, 어, 정관 바꿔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그 돈을 쓰기 위해서 지금 저축하고 있다. 할머니들 앵벌이 팔아서 지금 매출을 올리고 그것을 저축을 해서 나중에 할머니들 안 계시면은 그 돈들을 분명히 자신들의 집단과 단체와 자신들의 사상에 맞는 단체들한테 후원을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때문에 이 문제 지금 해결할 방법 중에 가장 근본적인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모아놓은 후원금들 전부 다 할머니들과 그 유가족들한테 한 푼도 남김없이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정부 차원에서 아니면 국민들 범국민운동으로 이게 전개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정부패가 있던 자들은 일괄 지위고와 막론하고 전부 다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아, 우리 어젯밤, 어젯밤에 밤늦게 그리고 아침 일찍까지 우리 김상진 아, 사무총장이 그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쉼터에 갔다 왔습니다. 다 찍어왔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현대에서 준 십억을 갖고 마포에서 십억짜리 아, 아파트를 사도 충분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한 사십 평 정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때 이천십 년도에 십억을 주고 아파트를 샀으면 지금은 한 이십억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십억 되는 돈을 갖고 거기 가서 그 당시 시가보다도 두 배 이상 비싼 돈으로 샀습니다. 그러면 두 배 되는 돈, 그 절반은 누군가가 해먹었습니다. 이규민, 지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당선된 이규민하고 누군가는 해먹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두 번째, 지금 살 때 너무 고가로 사서 돈을 나눠 먹었으니까 지금 이제 팔았습니다. 팔았는데는 또 시가보다 더 또 낮게 팔아먹었습니다. 지금 거기는 새로운 아이씨가 들어서고 하면서 또 땅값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낮게 팔아먹었습니다. 이 인간들은 세상 겁도 없고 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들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 끝장티비에서 한 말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저는 지금 그 저 정의연이 앞에서는 천사의 얼굴을 하고 뒤에서는 악마의 짓을 한 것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나라의 실정과 그 다음에 국내 메이저급 언론들에게 부탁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지금 저자들은 교육을 망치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그 어린아이들, 특히 유치원생들이 저 소녀상에다 대고 저 소녀상이 더울 때 추울 때 목도리를 둘러주고 온갖 데코레이션을 다 걸쳐주다 보니까 유치원생이 보는 눈에서는 너무나 훌륭하게 보이는 위인으로 보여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유치원생이 하는 말이 나도 커서 위안부가 될래!
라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충격입니다. 저렇게 어린아이들에게, 자라는 새싹들에게 저런 교육의 장이 되기도 하는 저 위안부 소녀상, 그 다음에 정의연 해체되어야 합니다. 수요 집회도 이제 막을 내리십시오. 그리고 지금 나라를 바로 세우고 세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언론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교육과 언론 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언론이 지금 바로 서지 않으면은 지금 저러한 작자들이 지금 전국에 풀뿌리처럼 흩어져서 지금 저 부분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여러분들 언론이 바로 서야 합니다. 과연 유치원생들에게, 초, 어, 초등학생들에게 입에서, 소녀들의 입에서 이런 소리가 나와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그 어린아이들이 위인으로 보였으면 나도 자라서 훌륭한 위안부가 될래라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언론인, 국내 메이저급 언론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 정의연대 저 인간들이 얼마나 잘못됐는가. 역사 백 년이 된 역사의 아픔에 빨대를 꼽아갖고 거기서 이끈을 돈을 돈뿌리를 하고 있는 저 인간들은, 아 그리고 거기에 또 빨대를 꼽아서 정치적 이해관계를 누리고 있는 저 인간들은 인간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백 년 전에 우리가 가난하고 힘이 없어갖고 일본의 식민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백 년 후 우리는 너무나 잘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청년들에게까지 백 년 전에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의 한을 심어주는 것은 사회적인 범죄인 것입니다. 저들은 국가 사회적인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범죄자들입니다. 더 이상 우리 청년들에게는 백 년 전에 그 비참했던 아픔을 안겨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애국 순찰팀 청년이 청년의 말씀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음, 저는 지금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 앞에서 배운 그런 것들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역사 시간 때 어떤 것을 배웠냐면은, 역사 시간과 국어 시간 때 어떤 것을 배웠냐면은, 어떤 문학 작가의 작품을 보여주면서 그게 반공, 그러니까 반공 세력을 향해서 쓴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품에는 우리가 남과 북으로 갈려져 있고 거기에 대해서 허상의 적인, 그러니까 우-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는데 이 남한 정부가 일부러 특정 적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이제 지지율도 높이고 그것을 정치적 이익으로 사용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비판하는 그런 작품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이러한 허상을 무너뜨리고 다시 올바른 나라를 세워야 한다.
이런 것을 저는 배웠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대사회에 와서 성인이 되어서 보니까 지금 이들의 행태는 좌파 세력과 반일을 외치는 세력이 그대로 답습을 하고 있는 모습을 저는 봅니다. 자기들의 저지른 범죄가 탄로나자 아니다, 우리는 이 범죄에 집중을 하지 말고 일본 자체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한다 라면서 시선을 돌리면서 오히려 그 범죄를 밝혀내고자 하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그런 행동을 많이 봅니다. 저 학교 다닐 때요, 전두환 전 대통령이 만든 평화의 댐, 그게 잘못되었다고 많이 들었습니다. 평화의 댐이 허상, 허상인 실제 위협이 안 되는 북한을 가지고 이미 침공을 하려는 목적이 있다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평화의 댐을 만들면서 자기들, 자기 지지율 높이려고 하고 있다. 자기 정치 이익에 맞게 쓰려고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비난을 많이 들었는데 그 행태 저들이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반일 외치면은 지지율 높아가고 자기들 더 지지해주고 그럴 줄 알고 그렇게 수구적인 마인드, 좌파 수구적인 마인드를 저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좌파나 우파 이런 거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이 나라가 좀 상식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 이명박이나 박근혜 정권, 그리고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범죄들 다 죄가 있으면은 소상히 밝혀서 죄가 있으면 처벌을 받아야 하는데 저렇게 반대한민국적이고 반사회적인 범죄를 저질러 놓고도 뻔뻔하게 저렇게 집회를 할 수가 있다는 게 어떻게 우리나라 이십일 세기에 이 자유민주주의라는 대한민국에서 법치주의가 살아있다는 대한민국에서 벌어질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저 사람들을 보면요, 전 예전에 학교에서 많이 배웠던 그 반공 세력이라고 하는 작자들의 모습이 그대로 떠오릅니다. 저 사람들의 대한민국 주적이 아닐까 저는 굉장히 많은 의심이, 의심이 듭니다. 일련의 사태를 보면은 저자들의 조국 이런 위선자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들 여러분들도 다 아시리라 봅니다. 이런 위선자들이 지금 정권을 잡고 있고 백팔십 석을 먹었다면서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면서 자기들 정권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호언장담을 하는데 국민들의 분노가 얼마나 더 참고 있을지 저는 언제까지 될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당신들 반성 좀 하시고 제발 좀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예, 어, 그렇습니다. 반공에 빠진 자들, 반일에 빠진 자들, 그것들 이념을 갖고 돈풀이하고 지금 연명하고 있는 저런 자들, 저런 자들은 반드시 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망함의 징조가 윤미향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참 긴 세월 동안에 그 피고름 속에 있는 돈들 잘 빨아먹었습니다. 그렇게 피고름 속에 있는 돈을 빨아먹으면은 육신이 병이 됩니다. 조금 있다 보면 영혼이 병이 됩니다. 그래서 저기 있는 저 인간들은 영육이 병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국제 하늘에는 하늘의 섭리가 있고 이 지구는 지구의 섭리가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기자 여러분도 있고 경찰관 여러분들 특히 잘 들으세요. 지금 저들이, 저들 뒤에 있는 권력이 오래 못 갑니다. 경찰관 여러분들도 저 뒤에 정치 권력이 있고 저 뒤에 문재인 권력이 있다고 해서 가만 국민이 지켜보면은 항상 저들 편이에요. 저들 앞에서는 꼼짝도 못해. 빨갱이들, 반대한민국 외치는 자들에게는 꼼짝도 못해.
맞습니다.
민주노총에게는 빰 맞아. 빰 맞다가 더해도 폭행도 당해. 그런데 여기 애국시민들은 아줌마들, 아줌마들 뒤에 수갑을 때 수갑도 뒤로 쳐고 다녀. 경찰관들이. 그것도 누가? 대한민국 경찰관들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국제사회 질서는 문재인의 나라, 김정은의 나라, 시진핑의 나라 반드시 허락하지 않습니다. 국제 질서는 이제 더 이상 공산주의에 의한 질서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조만간에 시진핑의 나라도 끝납니다. 조만간에 김정은의 나라도 끝이 납니다. 조만간에 문재인이 가려고 하는 그 나라, 사회주의 나라도 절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왜? 국제 질서가 그걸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좌익 시민단체들, 저 정대협도 따지고 놓고 보면은 반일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한 좌익 시민단체입니다. 저런 단체들도 절대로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국제 질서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심판받을 날이 조만간에 옵니다. 그러니까 경찰관 여러분들도 좀 더 고개를 들고 세상을 바라보고 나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그런 경찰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여러분들은 문재인의 경찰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민주노총과 저런 주사파들의 경찰이 아닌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경찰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경찰의 본분을 잘 생각하고 제대로 경찰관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집회는 어, 정대협 윤미향 규탄 집회는 이것으로 마치고 저 집회가 마칠 때까지 어, 음악을 저희들이 틀도록 하겠습니다. 그 레벤카 음악 엠바이러스부터 좀 틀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어, 저 왕자, 왕자 어디 갔나, 왕자. 자, 왕자 이곳으로 와주세요. 왕자.
하지마 전지구적 챌린지.
자, 저 집회가 끝날 때까지 왕자.
예, 황 단장님, 황 단장님, 예, 예, 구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집회 오신 분들 그 끝날 때까지 조용 유지해 주십시오.
음악 좀, 그 음악 좀 줄여주세요. 음악 좀, 네. 아, 지금 저희 반대편에는 같은 진영에 있던, 다시 말해서 정대협 쪽에 같은 진영에 있던 분 한 분이 양심 선언하고 있습니다. 저분이 혼자 저 가운데로 된장을 한 덩어리 들고 하시는 얘기가 아, 터질 게 터지고야 말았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계시는, 다시 말해서 정대협 자체에서 활동을 같이 하셨던 분들도 이제 보편적 가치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이게 국민의 현실입니다. 자, 저분을 위해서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김복동 할머니, 이용수 할머니를 이용한 정의기억연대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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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미자 할머니, 김복동 할머니를 욕보인 윤미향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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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으로 위안부 할머니를 욕보인 정의기억연대 정대협은 국민 앞에 석고 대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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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미향은 즉각 사퇴하고 정의기억연대 회계장부 국민 앞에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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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기억연대는